안 건드렸다고요. 안 건드렸다고요. 안 건드렸다고요. 당신들이 날 잡았잖아요. 왜 그래요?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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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좀 빼주세요.
왜, 왜, 왜 건드린 거냐고요, 도대체! 왜 건드냐고요!
다리.
아니, 왜 건, 왜 건드냐? 왜 이걸 많이, 왜, 왜 건드냐고요? 나 안 움직였는데 왜 건드냐고요?
뒤로 이동하실게요. 뒤로 이동하실게요.
저 사람이, 저, 저 사람이 지금 최종 카메라 가지고 날 지금 체포하는데 당신 빨리 와봐요. 뭐가 내가 만지지, 왜, 왜 뒤로 가냐고, 왜, 왜 뒤로 가냐고요?
뒤로, 뒤로 이동하실게요. 뒤로.
얘기를 해줘서 왜 그러냐고요?
뒤로 이동하실게요.
그러면 들고 가요, 들고 가.
자, 체포됐습니다. 자, 이- 자, 이동하겠습니다.
자, 저쪽에 하나 들어가.
들어요, 들어, 들어.
또 체포 이동하는 과정에서
들어요. 들어 건들지 말아요.
그러면 저희가 안전하게 들어서 이동하겠습니다.
자, 야, 우리 일로 일로 상구.
저희 안전하게 들어서 이동하겠습니다.
방패 놓고. 방패 놓고 남, 남자들 좀
자, 태화서 경비과장입니다. 태화서 경비과장입니다. 경찰관 폭행 혐의로 현행범 체포됐습니다.
아니, 아니.
자, 들고 가겠습니다. 들고.
호송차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고 이동 과정에 이동 과정에 방해하거나 폭행하거나 하면 현행범 체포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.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고.
뒤로 돌아, 뒤로 돌아서 천천히 가, 천천히 안전하게 가. 천천히 가. 천천히.
자, 천천히 가세요.
천천히 가세요.
안 맞아. 이 검은색 옷 입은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이 나를 체포했다는 거야, 지금.
누가 가실 거예요?
여기 얘기하고 계세요.
네, 같이 가세요. 잠깐 기다려보세요. 다.